맘카를 사용하시는 고객님께는 백 기가의 클라우드 저장 용량을 추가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. 맘카에서 침입이 감지가 되었을 때 침입 녹화 영상이 이십 초 단위로 클라우드에 저장되기 때문에 백 기가 추가 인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저와 함께 백 기가 추가 인증을 따라해 보시죠. 먼저 U+Box 앱을 먼저 실행해 주시고 페이지 좌측 상단 설정을 터치해 주세요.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터치해 주시면 화면이 변경됩니다. 바뀐 화면에서 U+ 고객 인증을 터치하시고 U+ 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눌러주세요. 단, 아직 U+ 원 아이디가 없으신 경우에는 페이지 하단에서 원 아이디 회원가입을 통해 먼저 아이디를 만드셔야 합니다. 로그인을 하시고 나면 U+ 고객 인증 화면으로 바뀌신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. 하단에 U+ 인터넷 인증하기에서 휴대폰 인증하기를 터치해 주세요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하나. 반드시 U+ 인터넷 인증하기에서는 인터넷 가입 명의자로만 해야 하며 명의자 고객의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발송되니 인터넷 명의자가 누구인지를 먼저 꼭 확인해 주세요. U+ 인터넷 명의자 고객의 기본 정보를 입력하신 후 확인을 터치하시면 휴대폰으로 여섯 자리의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. 인증번호까지 입력하시고 확인을 터치하시면 인터넷 설치 주소와 함께 홈 씨씨티비 백 기가 추가 화면이 나옵니다. 그러면 왼쪽 체크박스를 선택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백 기가 저장 용량 추가가 완료됩니다. 침입 감지 시 녹화되어 저장되는 모든 영상은 방금 설정하신 U+ 박스 백 기가 안에 자동으로 업로드되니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